다양한 해안과 이용 모습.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에는 특색 있는 해안이 다양하게 펼쳐져 있어요. 그 풍경을 즐기는 방식도 참 다채롭죠.
어느 해안을 먼저 갈까?
자, 첫 번째 여정지로 떠나볼까요? 바로 부산 해운대, 남해안의 대표 해변이에요. 눈부신 넓은 백사장과 고운 해안, 얕은 수심과 잔잔한 물결. 이 모든 것이 해운대를 한국 최고의 해수욕장으로 만드는 이유랍니다. 또 해운대의 모래사장은 예술 무대가 되기도 해요. 매년 여름 열리는 해운대 모래축제에서는 고운 모래로 빚은 섬세하고 아름다운 조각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다음은 남해안의 또 다른 매력을 찾아서 해상국립공원으로 떠나볼게요. 해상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다보면 굽이치듯 이어지는 해안선과 크고 작은 섬들이 조화를 이루며 푸른 바다 위에 펼쳐져요. 남해의 다도해는 잔잔한 파도와 얕은 수심 덕분에 물 온도가 적당하고 양식업에도 최적의 조건을 갖춘 환경이라서 풍요로워요.
아, 잔잔한 파도, 최고.
이제 보는 바다에서 즐기는 바다로 넘어가 볼까요?
동해안에도 모래 해변이 많아요.
이곳은 동해안 양양군에 있는 인구해변이에요. 인구해변은 완만하게 이어지는 해안선과 잔잔한 파도가 어우러져요. 또 멋진 풍경이 펼쳐져 있어서 수영이나 서핑을 즐기기에 정말 안성맞춤이랍니다. 동해안은 다른 해안보다 수심도 깊어요. 그래서 항구가 발달하기에 좋은 환경이랍니다. 남해와 동해를 지나 이번에는 서해에 있는 충남 무창포 해수욕장으로 가볼게요.
서해안에는 갯벌이 많아요.
무창포는 하루에 두 번 바닷길이 열리며 넓은 갯벌이 드러나 마치 무인도까지 걸어가는 듯한 신비로운 경험을 선사해요. 또 갯벌 체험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도 제격이랍니다. 신비한 바닷길은 주민들에겐 또 다른 보물이에요. 바닷길이 열리는 동안 넓은 갯벌에서 바지락을 캐기도 하거든요. 눈부신 모래해안, 신나는 서핑해안, 신비로운 바닷길 해안까지 우리나라 해안은 정말 다채로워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해안은 여수 몽돌 해수욕장이에요. 자갈 해변은 오랜 시간 파도가 해안의 암석을 조금씩 다듬어 만들어진 특별한 장소예요.
동글동글한 자갈과 파도가 부딪힐 때마다 들려오는 소리는 마치 즐거운 수다처럼 느껴지죠. 우리나라의 바닷가 곳곳에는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이 있어요. 물고기를 잡는 어부의 모습, 바닷속을 알려주는 해양 박물관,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을 감상할 수 있는 해양 전망대까지 무궁무진한 매력을 지니고 있어요. 여러분은 모래해변, 갯벌해변, 자갈해변 가운데 어떤 해변을 가장 가보고 싶나요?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해보고 싶나요?